오늘은 신명기 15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빚을 면제해 주라. 또 동족에 대해서 잘 대해 주라, 이런 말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요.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안식년 끝에는 면제해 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빚을 탕감해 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2절에요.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 이웃에게나 그 <clears throat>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clears throat> 그 안식년 끝에는 돈을 이웃에게, 자기 그 동족에게 빌려줬다고 했을 경우에 못 갚으면 면제해 주라, 탕감해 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이고, 그러면 빌려준 사람만 손해게? 이런 마음 들지 않습니까? 그래도 그렇게 해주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요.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이방인은 뭐 안식 일도 없이 막 일하고 그러니까 이방인에게는 탕감 안 해줘도 내 동족 이스라엘에게는, 형제에게는, 그 안식년을 지키는 형제들에게는 빚을 안식년 끝에는 뭐 해주라요? 탕감해줘라. 그냥 사랑해줘라, 면제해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빚이 있으면 사람이 잘못하면 죄를 짓게 됩니다. 빚 때문에 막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빚 때문에 힘들어지고, 또 잘못하면 빚 때문에 서로 원수가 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빚을 탕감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 가지고 살면 복을 받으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 5절 보면요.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내가 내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다른 말 듣지 말고 사람 말 듣지 말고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면 안식년 끝에는 빚을 면제해 주면, 그렇게 너그럽게 살아가면 그 명령을 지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뭘 주리라요? 복을 주리라. 믿으라는 것입니다. 탕감해주면 나만 손해 아니냐. 그런 인간의 생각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자기 동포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아끼는 마음을 가지고 면제해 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네게 복을 주리라. 그래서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가난한 자들이 없어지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베풀면 가난한 자가 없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된 나라가 되어진다. 아름다운 세상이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6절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자기 동족을 사랑하고 빚을 면제해 줄 줄 알고 사랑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면 그 이스라엘 나라에는 가난한 자가 없을 것이고 또 이스라엘이 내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꾸지 아니하겠고 잘 사는 나라가 되게 해주겠다. 부강한 나라가 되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나라가 잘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정이 복을 받고 형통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사랑을 실천하면 안식년 끝에는 빚을 면제해 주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어서 가난한 자가 얻게 해주고 이스라엘 나라가 여러 나라에 꾸어주는 나라, 부강한 나라가 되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받지 아니하리라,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강대국이 되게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자, 어느 시대나 어느 때나 어느 장소나 가난한 사람은 있게 마련입니다. 어려운 사람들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에 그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8절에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베풀고 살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이, 좋은 일 다 하고 베풀고 살면 그러면 나는 가난하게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부자가 된 사람들을 보면 그 후손들이요, 잘 사는 사람들 보면은 대부분 이렇게 베풀고 산 사람들의 후손들이 복을 받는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손해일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욕심부리고 움켜쥔 사람들은 오히려 힘들어지고요. 베풀고 선을 행하는 사람들의 후손들이 복을 받아 누린다. 내가 지금 베풀어 놓으면 내 후손들이 복을 받아 누릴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성경의 법칙입니다. 베풀어라. 꾸어줘라. 그리하면 내가 갚아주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손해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대로 좀 있으면, 없으면 못 주지만은 좀 넉넉하게 꿔줘라. 그리하면 그 사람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꿔준 사람 위해 기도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기도하고 누구를 만나든지, 아, 누구누구는 진짜 좋은 사람이야. 내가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줬어. 그러니까 또 만약에 어려움 당하면 그 사람, 도움받은 사람이 도와주려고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풀어 놓으면 그게 열매가 돼서 나한테 다시 돌아온다. 나한테 안 돌아오면 내 후손들에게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9절에요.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일곱째의 안식년 끝에는 빚을 뭐 해줘야 됩니까? 탕감해줘야 되니까, 아이고 내년에 안식년인데 지금 빌려줬다가는 탕감해줘야 되고, 이? 돌려받지 못하겠네 하는 마음이 들어가지고 못 빌려줘. 이런 마음이 악한 마음이다, 악한 생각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무 계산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꿔주지 않으면, 베풀어주지 아니하면 그 어려운 형제가 하나님 앞에 호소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 힘들어 죽겠습니다. 돈 좀 빌리러 갔더니 이제 안식년 얼마 안 남았다고 안 빌려줍니다. 너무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이렇게 기도해버리면은, 하나님께 호소하면 그것이 내게 죄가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적인 축복관은 너무 계산하지 말고 이익 따지지 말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베풀어 주면, 이웃이 잘되게 해주면 그것이 바로 형통의 길이고 내가 복을 받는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같이 잘 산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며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가정이 될 것이며 형제간이 될 것이며 또 이웃 간의 관계가 될 것입니까? 이런 나라가, 이런 사랑의 가치가 지배하는 세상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이 땅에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10절입니다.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됩니다. 내가 하는 일에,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형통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은 그냥 베푸는 마음, 따뜻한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물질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맞습니까? 네, 주인이 하나님이다. 내게 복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하나님의 가지고 선한 일을 하면, 베풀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리라 라고 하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적인 물질관입니다. 세상 사람은 물질이 누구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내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아까운 것입니다. 베풀지 못하는 것입니다. 욕심 부리다가 망하는 것입니다. 11절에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도우면 그것이 너한테 복이 되고 그것이 예수님에게 잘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제 말씀대로 지극히 가난한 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런 사람에게 천국문이 열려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에요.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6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여자가, 이스라엘 사람이 팔려가지고 너의 집에 종으로 들어왔다고 했을 경우에, 이렇게 팔리는 경우는 빚을 못 갚아서 팔리는 경우가 있고, 너무나 생계가 어려워서 자원해서 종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동족이 종으로 팔려와서 7년을 섬겼으면 그 안식년 끝에는 뭐 하라요? 놓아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유하게 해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풀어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3절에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14절에 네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자기 집에서 7년 동안 일해준 그 종에게 이제 자유를 줄 때에, 놓아줄 때에 그냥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잘 살 수 있도록 살림을 내주라 이 말입니다. 넉넉히 베풀어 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후히 줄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것이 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 그 복을 누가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이기 때문에 내가 그 복을 나누어 주면 하나님의 복이 또 흘러 넘쳐서 같이 잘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나라가 하나님 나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5절에요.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너도 옛날에 애굽에서 종살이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를 자유하게 출애굽시켜 주셨는데 이제 너의 집에 종살이하는 그 종들도 그렇게 자유하게 해줘라. 탕감하게 해줘라. 너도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많은 물질을 가지고 나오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듯이 이 사람을 해방시켜 줄 때, 자유하게 할 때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인정이 있습니까? 아름다운 마음입니까? 이렇게 살면 복이라는 것입니다. 16절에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자원하여서 계속 남겠다 하거든, 17절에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나가지 않겠다, 같이 살겠다 하면은 귀를 뚫어서 영구히 네 종이 되게 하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진정한 참된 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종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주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우리는 그렇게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18절에 그가 6해 동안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그 종을 이제 내보낼 때는, 나가는 종에게는 품꾼의 삯에 배나 받을 만큼 일을 했으니까 넉넉하게 좀 줘서 나가게 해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범사에 뭐 하리라요? 복을 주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19절에요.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자, 첫 것은 구별하여 누구에게 드리라요? 하나님께 드리라. 왜냐? 애굽에서 너희가 장자가 첫 것이 애굽 사람들은 다 죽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살려주셨다. 그 은혜를 기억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것은 그 소는 부리지 말라. 일시키지 말고, 양은 털도 깎지 말고 누구에게 바치라요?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20절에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그 첫 새끼를 가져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가족들과 또 이웃들과 함께 잡아서 뭐하라요? 먹으라. 누가 먹는 것입니까? 자신들이 먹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같이 나눠 먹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1절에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들이지 못할지니. 자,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첫 것인데 흠이 있거나 눈이 멀었거나 하면 드리면 됩니까? 안 됩니까? 드릴 수 없다. 그래서 흠이 있는 거는 드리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22절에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은 같이 할 것이요. 그 흠이 있는 것은 그냥 하나님 앞에 가져오지 말고 그 성중에서 잡아서 나눠 먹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23절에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먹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을 사랑하고 가난한 자에게 베풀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넉넉히 후히 베풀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이 아름다운 나라, 사랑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